안녕하세요. 주식천하 제일검입니다. 저번 주 관심 종목, 그죠? 올려드렸을 때, 일요일날 올려드렸을 때 제약바이오 한번 좀 잘들 한번 보시라 그랬죠. 5G 뭐 이렇게. 그러니까 뭐 5G야 뭐 그런다 그러지만 제약바이오들이 오늘 좀 급등이 나왔습니다. 올려드렸을 때, 그죠? 월하수 오늘 상한가. 저도 뭐 한 28%에서 한번 팔고 이제 조금 더 갖고 가고 있는데, 요거는 뭐 내일 한번 상황 봐가지고 요런 자리에서 잡는 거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그죠? 그리고 뭐 진원생명은 엄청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전고점까지. 이런 부분이고, 뭐 대신정보통신도 이렇게 요 부분에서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되고, 한국선재, 그죠? 한국선재도 요때 말씀드렸는데 또 한번 눌러주고서 눌러주고 눌러주고, 그죠? 5일선 무너지고 11선에서 반등 이렇게 나오는 거야. 저는 뭐 오늘 뭐 요놈도 좀 매매했었고, 자, 줌 인터넷도 요때 말씀드렸죠. 눌러주면 눌러주면, 그죠? 자, 이렇게 시가를 밑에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전일 종가에서 빼는 게 아니라, 전일 종가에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빼는 게 아니라 아예 눌러줘 버리는 거야. 눌러줘. 아직 여러분들은 이런 부분에서는 좀 모르는데, 어차피 눌러주는 자리, 그죠? 눌러주는 자리를 갭 하락으로 해서 아예 눌러서 출발한다는 얘기지. 5일선, 11선 쪽에서. 그럼 여러 패턴이 나오는 거야. 오늘 또 강한 한번 또 상승이 나왔고, 요놈도 뭐 저도 매매했었고, 뭐 분차트 보면은 여러분들 이제 자, 한번 분차트 볼까요? 자, 여기서 한번 팔고, 요거는 매매 마크가 있는데, 자, 요런 부분입니다. 무너질 때 또 한번 여기서 샀습니다. 또 한번 사고, 여기서 이제 못 치고 올라가더라고. 요 부분 때문에 못 치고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매도. 그리고 이제 요 종목은 쳐다도 안 봤다. 그죠? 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 엑세스바이오, 제약바이오, 그죠? 엑세스바이오도 어저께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내일의 급등주 해가지고, 자, 요렇게 윗꼬리가 길면은 한번 전일 종가를 깬다. 여기서 노는 건 괜찮은데, 전일 종가를 뭐 살짝 살짝 깨는 것은 괜찮을 것 같아요. 살짝 깨는 건 괜찮은데, 깊이 눌러주면 좀 빠질 수 있는 소지가 많으니까 이런 부분은 또 그렇게 대응하시는 거고. 자, 수젠텍, 그죠? 수젠텍도 어저께 또 말씀드렸죠, 영상에서. 그래서 또 오늘 또 한번 급등이 한번 나왔고, 자, 팜젠 사이언스도 올려드렸죠. 팜젠 사이언스 또 오늘도 또 한번 급등. 전날 눌러주고, 그죠? 월하수. 그냥 저번 주 일요일날 관심정보 올려드린 부분이 오늘 다 그냥 뭐 좀 많이 오르네요. 3일 동안. 자, 티움바이오 또 있죠. 티움바이오도 지금 요런 상황. 이제 요런 것들은 어떻게 돼? 5일선 매매, 5일선 매매 이런 부분입니다. 일신바이오 뭐 여기서 움직이지 않고, 서린바이오 오늘도 급등 한번 나왔다가, 자, 단기 고점, 그죠? 윗꼬리가 길다. 이런 부분에서는 한 번 더 쳐줄 수도 있지만은 한 번 더 쳐주다 보면 또 윗꼬리가 달릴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그죠? 이격이 좀 높아지니까 또 한번 살짝 눌러줄 수, 빠질 수 있는 자리가 나오니까 한번 잘 보셔야 돼요. 자, 뭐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약바이오 한 번 더, 오늘 영상은 제약바이오 시리즈로 조금 한 번 더 관심을 가지고 내일부터 한번 또 좀 봐야 될 종목들 몇 종목 한번 뽑아봤습니다. 혹시 또 내일의 급등주라 그래가지고 내일 또 뭐 다 뜨는 거 아닙니다. 다 뜨는 거 아니니까 절대 매수하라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매수가 아니라 공부 차원에서 아시겠죠? 자, 신일제약. 신일제약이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았습니다. 한번 상승, 그리고 여기서 한번 걸렸습니다. 걸리고 다시 한번 바닥 21선, 61선. 얘는 15,000원이 무조건 이제는 생명선이야. 무조건 생명선. 여기서 만약에 그 다음날 음봉으로 떨어져 가지고 좀 음봉의 모양이 길다 이러면은 15,000원도 다시 깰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요 부분 신일제약 요 부분을 한 16,000원 정도 한번 잘 보시고 16,000원을 지지해 주는지 깨지는지 이런 것도 한번 조금 보시기 바래요. 다음 바이오 톡스테 한번 볼게요. 자, 바이오톡스테도 쭉 상승. 그래서 요 부분을 봤을 때는 막 이뻐 보이진 않습니다. 막 이뻐 보이진 않아. 이런 모습들을 보면은 이뻐 보이진 않아. 이뻐 보이진 않아도 그래도 일단은 요 부분에서는 한번 뭐 11,200원, 그죠? 얘는 11,000원 무너지고 11,900원이 무너지면은 무조건 또 하락이야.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11,200원, 300원, 뭐 250원, 11,000원은 무조건 좀 지켜줘야 되는 상황이 나옵니다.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지켜주는지 그 부분 지켜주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 자, 다음 한국파마, 그죠? 한국파마. 자, 한국파마도 쭉 이때 좀 한참 우리가 얘기를 많이 나눴죠. 그리고 한번 주가가 빠지고 또 한번 상승 요 부분. 그리고 또 한번 바닥을 다지고 20선, 60선 윗꼬리가 좀 깁니다. 윗꼬리가 길어. 윗꼬리가 길어도 일단 61선을 회복하고 120선 회복하고 60선 회복하고 21선 회복하고 다 회복한 부분이니까 한번 윗꼬리가 길면은 또 한번 이렇게 음봉이 나올 수가 있는데 음봉이 이렇게 좀 길면은 안 됩니다. 무조건 지켜줘야 되는 자리는 지켜줘야 된다. 아시겠죠? 이런 부분이니까 한번 요놈 다시 21선 버텨주는지 61선 버텨주는지 121선 버텨주는지 한번 잘 보시면은 조금 내려올 수도 있는 소지도 있고 아니면은 올라갔다가 또 한번 조금은 아리까리 합니다. 아리까리 하니까 한번 잘 한번 조금 한번 보시고 무조건 이 부분은 지켜줘야지 한번 또 올라갈 수 있는 소지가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또 하락으로 또 가는 거예요. 주가라는 게 지켜줄 자리에서는 지켜줘야지, 그죠? 지켜줄 자리에서는 지켜줘야지 올라간다. 자, 지켜줄 자리에서는 올라간다. 지켜줄 자리에서는, 그죠? 뭐 수젠텍도 마찬가지고 지켜줄 자리 2만원 딱 20선, 21선 지켜주니까 올라가는 거야. 여기서 한번 또 음봉으로 나오면 어떻게 돼? 하락이에요, 하락. 천하 없어도 인력으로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인력으로 안 돼. 내 마음 같이 움직이질 않아요. 여러분들 마음같이 움직이지 않고. 그러니까 이 부분을 보면서 지켜주네? 매수를 한번 해보는 거고, 지켜주네? 버텨보는 거고, 무너져? 손절. 올라가? 뭐 그때부터 무슨 뭐 아무 자리나. 자, 이런 종목들 아직 안 끝났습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제가 뭐 이런 한번 잘 보세요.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는 조금 이격이 좀 높으니까는 많이 벌어져 있으니까 조금은 그렇지만은 뭐 수젠텍 많이 안 벌어졌어요. 뭐 휴마시스, 자, 안 무너져 버티는 자리 21선에서는 뭐라 그랬어요? 항상 이평선에서 매수하는 습관을 들여라. 습관. 그죠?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아. 무너지면 손절. 근데 이 부분은 한 번 더 12,500원까지 버틸 수가 있지. 내가 12,500원이 무너지면 손절할래 라고 잡아줘야 되는 거야. 내가 12,800원에 잡았으면은 어쩔 수 없어. 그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손해보겠다. 안 무너지면 홀딩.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다 보면은 얘네들 마음이지. 상한가 가주는 것도 얘네들 마음, 뭐 요만큼만 가져도 얘네들 마음. 그러니까 일단 상승으로 가면 일단 홀딩으로 갈 수 있는 부분이 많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요렇게 조금 지켜주는 자리, 지켜줘야지 되는 자리, 항상 그런 부분입니다. 자, 경남스틸 이건 아니고, 자, 한국파마 지켜줘야 되는 자리, 그죠? 지켜줘야 되는 자리, 지켜줘야 되는 자리. 얘는 뭐 윗꼬리는 길지만은 큰 이격이 안 벌어져 있기 때문에 얘는 내일 도찌 모양이 떠줄 확률이 좀 있습니다. 도찌 모양이 떠줄 확률이 있어요. 자, 요런 부분이니까 한번 좀 보셔야 돼. 아시겠죠? 내일은 한국파마는 도찌 모양이 떠줄 확률이 있다. 뭐 음봉의 길이보다도. 자, 셀루메드. 얘가 다시 재상장돼서 쭉 한번 흔들어 댔죠. 박스권, 그리고 21선 무너뜨리고 옆으로 횡보 한번 오늘 뚫어줬어요. 그렇게 됐을 때는 지지선이 어디에 이제 이런 부분, 아니면은 뭐 다시 한번 내려올 수 있는 소지도 있지만은 그래도 한번 뭐 요 21선, 그죠? 21선 뭐 이제 5일선 따라 올라가고, 그러면 뭐 요런 부분에서는 한번 지지를 해주는지, 또 이렇게 장대 음봉으로 막 이게 장대 음봉으로 이렇게 무너지면은 안 돼. 무조건 여기를 지지를 해줘야 되는 거야. 지켜줄 자리는 무조건 지켜줘야 되는 자리가 나와요. 그렇지 않으면 힘이 없다고 봐야 돼. 아시겠죠? 자, 리더스 이거, 자, 이거는 아닙니다. 이거는 아니고, 이건 좀 이렇게 눌러줬을 때, 내가 이걸 못 봤는데, 눌러주면 제가 이거 뭐, 이거는 좀 매수한다고도 영상에다, 오늘 아침 영상에도 했는데, 이걸 못 봤습니다. 그놈, 휴마시스 그 상한가 그거 보느라고. 자, 이러면은 또 이제 뭐 좀 높겠죠. 또 이러면은 작전 미스야. 사야 될 자리, 그죠? 내가 얘기했죠. 5일선, 그죠? 아침 영상에도 이렇게 좀 빠지고 있었을 때니까 그냥 이 부분까지 내려왔다가 급등이 또 나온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단타로 막 분차트를 가고 단타 치지 말고 이러한 종목 쓱 눌러주면 몇 포인트 눌러줘? 자, 마이너스 3포인트까지 갔다가 플러스 8포인트 갔어. 10% 먹는 거야. 최소한 10% 먹는 거예요. 5일선 쪽에서만 매수를 해도. 그게 항상 이평선에서 살아 그러잖아. 아침 영상 일찍 본 사람들은 이거 한번 잡을 수도 있었겠는데, 나 이거 내려올 때 잘 보겠습니다. 5일선 쪽 얘기도 했는데 이거. 그죠?
잡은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다. 그럼 여기서 이제 좀 높아. 그럼 내일 상황 봐가지고 파는 거야. 내일 상황 가지고 팔어. 아니면 뭐 종가상으로 이렇게 우뚝 쓰면은 요거는 이렇게 떠버리면은, 자, 장 끝나고 10분 남겨놓고 이 갭상승해서 떨어졌죠. 그럼 얘는 내일 빠질 수 있는 확률이 많어. 빠질 수 있는 확률이 많아요. 살짝 팁을 드리는 겁니다. 빠질 수 있는 확률이 많어. 그럼 다시 한번 박스권에서 움직일 수 있는 포지션이 나오는 겁니다. 이게. 자, 다음 오늘은 이제 이 종목은 아니고 제약바이오, 자, 넥스턴 바이오 말고, 넥스턴 바이오는 너무 좀 급등이죠. 넥스턴 바이오도 뭐 좋긴 한데 너무 급등이 좀 나와서, 넥스트 사이언스, 자, 얘가 여기서 지금 5,000원에서 20,000원까지 때려버린 놈이야. 물론 지금 많이 갔어요. 쭉 얘 빠져줘야 되는데 지금 안 빠져주고 지금 장세가, 지금 제약바이오 장세가 좋다 보니까 지금 또 한번 요 패턴으로 지금 나옵니다. 요 패턴으로 좀 나와. 박스권에 15,000원이 딱 매물에 걸렸어요, 지금. 그리고 12,500원 아니면은 이제 13,500원. 요 부분이 딱 걸린 거야. 요 부분이 딱 걸렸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무너질 수도 있어요, 이거 이게. 너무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제약바이오들이 또 조금 이슈들이 있고 그래도 좀 밑바닥에서 살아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런 놈들 요렇게, 그렇죠? 음봉, 음봉, 그리고 버텨주다가 양봉 이렇게 나오는지 옆으로 횡보하면서, 아시겠죠? 이런 것도 눈여겨보는 거야. 얘는 이제 13,000원, 13,500원, 13,400원 이 라인이 이제 생명선이야. 생명선. 그러니까 하루 이틀 지켜주는지, 뭐 음봉, 음봉, 음봉 두 개 나오는지 한번 그런 것도 한번 잘 보셔야 돼. 아시겠죠? 아이코, 이게 뭐야. <clears throat> 뭘 잘못 건드려 가지고. 자, 요런 부분이니까 한번 잘잘 한번 보시고, 내일 한번, 그러니까 급등이라고, 내일의 급등주라고 해야지 여기서 막 올라가는 거 아닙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눌러주는 거, 눌러주고 하루 이틀 이런 종목들 한번 좀 다시 관심에다 놓고 한번 차근차근 한번 어떻게 움직여 주는지 관찰하는 거예요. 주식은 관찰을 잘해야 돼. 매일매일 관찰. 집중 있게. 아시겠죠? 자, 좀 있으면 라이브 방송 한번 하겠네요. 전체 라방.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